이 시간에는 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철. 우리나라가 경제가 발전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포스코죠. 포항제철. 외국 자본, 특별히 일본 자본을 들여서 이 포항제철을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산업화에 대단한 기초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철이 안 들어간 곳이 없어요. 하다못해 밥솥이나 냉장고, 집을 짓는데, 뭐 자동차를 만드는데 이 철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곳에나 쓰임을 받는 것이죠. 이 철 하나를 다루는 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산업화가 급속도로 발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철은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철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다, 그렇게 할 정도입니다. 근데 그 철은 땅속에서 묻혀있는 철광석에서 나옵니다. 철광석을 용광로에서 재련해서 철을 뽑아내는 겁니다. 아주 그 순수한 철이라는 것은 아주 희고 광택이 있는 금속이고 그 철 자체만 생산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철은 그 산소 비율에 따라서 선철, 연철, 강철 세 종류로 구분하는데요. 선철은 용광로에서 막 빼낸 철입니다. 그건 무쇠라고 그러죠. 연철은 물러요. 물러기 때문에 어떤 철판이나 못 같은 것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철인데요. 강철은 선철에서 불순물을 빼낸 것인데 아주 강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 모든 걸 다 합쳐서 그저 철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철에 대해서 등장하는 그 이야기는 성경의 두발가인입니다. 두발가인은 놋쇠와 철을 다루는 모든 기술공의 선생이라. 그러면 그때 당시 과학 문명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 속에 또 영적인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걸까요? 성경은요, 과학책이 아니고 자연 교과서도 아니고 성경은 경제학 논리를 말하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영적인 책이고 하늘나라의 진리입니다. 인간이 살아야 될 삶의 교과서입니다. 삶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철을 다루는 모든 기술공의 선생이라. 철이라고 하는 게 뭘 뜻하는지를 의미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놋쇠는 일반적 선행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철은요, 그 거듭나지 않은 투박한 자연성의 상태에서의 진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도덕, 윤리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연적 진리, 도덕과 윤리적인 그러한 법을 자연적 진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연적이라는 말은, 자연성이라는 말은 영적이라는 말이 아니고 거듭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않았지만은 아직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바르게 사려고 하는 어떤 그 규칙이 각 사람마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놋쇠와 철을 다루는 모든 기술공의 선생이라. 기술공이라는 말은 지식이 있다는 의미죠. 그리고 그런 지식의 선생이라. 지식이 많은 자죠. 그걸 두발가인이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 거듭나지는 않았지만은 세상에, 온 세상에 두발가인이 많은 거죠. 예. 그들은 영적으로 거듭나지는 않았지만은 자연성에 의해서 바르게 살고자 하는 그 도덕, 윤리적인 교리를 안고 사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온 세계가 안정되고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철과 놋쇠를 다루는 기술공이라. 이 말은 선과 진리에 관한 자연성의 그 지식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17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성경에 내가 놋쇠 대신에 금을 가져오고 철 대신에 은을 가져오고 나무 대신에 놋쇠를 가져오며 돌 대신에 철을 가져온다. 이렇게 돌 대신에 철을 가져오겠다. 이렇게 이 얘기는 뭐냐? 뭐 대신에 뭐 가져온다. 뭐가 대신에 뭐 가져온다. 여기서는 놋쇠 대신에 금, 더 높은 수준이죠. 철 대신에 은, 더 높은 차원이죠. 돌 대신에 철, 더 높은 차원입니다. 이거는 자연성의 상태에서 영적인 상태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내가 과거에는 돌이었는데 이제는 철이 되었다. 과거에는 놋쇠였는데 이제는 금이었다. 내 자신이, 내 마음이 과거에는 철이었는데 은이 되었다. 이 말은 변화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연성에서 영성으로 변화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수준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것을 의미하죠.
주님께서 쇠막대기, 전에는 우리가 이제 청년 시절에는 철장이라는 말로 썼는데요. 철장으로 만국을 돌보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철장 권세를 내게 주옵소서. 쇠막대기, 철장으로, 장이라는 것은 지팡이 장자잖아요. 쇠막대기로 만국을 돌본다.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진리를 가지고, 그러니까 쇠니까 여기서 쇠라고 하는 것은 단단하고, 여기서 쇠라고 하는 것은 자연성의 진리죠. 자연성 진리. 그런 진리를 가지고 악을 부순다 그랬습니다. 막대기는, 지팡이나 막대기는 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네 손에 있는 게 뭐냐 주님께서 모세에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때 모세는 지팡이입니다. 막대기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출애굽기 4장 2절의 말씀이죠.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적을 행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지팡이가 네 손에 잡혀 있을 때 너는 기적을 행할 수 있어요. 그 지팡이를 놓쳤을 때는 또 뱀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걸 잡았을 때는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이 말은 그 능력이 주님의 그 선지자 모세에게 잡혔을 때는 주님의 신성한 힘이 나타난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또 홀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홀과 막대기가 있는데, 홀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이 갖고 있는 막대기죠. 홀. 어떻게 보면 지휘봉과 같은 것인데요. 그것은 이게 통치하는 진리를 의미한다면, 막대기라고 하는 것은 힘의 측면에서의 진리를 의미합니다. 진리의 힘을 의미하죠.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평을 하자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는 성막에서 자기들의 막대기를 놓아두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기 막대기를 놓아두어라. 그런데 그 중에 레위의 막대기에 살구꽃이 피었습니다. 레위 자손의 막대기에 살구꽃이 피었다. 살구라는 것은 깨달음의 꽃이잖아요. 가장 먼저 피는 꽃이 살구꽃입니다. 예, 살구꽃이 그 봄인데도 얼어붙은 그 계절에 이제 봄이 왔음을 알려주는 가장 먼저 피는 살구꽃이 피었다. 뭔가 깨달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깨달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쇠막대기, 철장은 자연적 상태의 진리의 힘을 의미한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립니다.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 은그릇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왕의 손님과 후궁과 왕비들이 그것을 가지고 술을 마시게 할 참이었는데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은그릇, 금그릇을 꺼내서 그것을 이제 술을 마셨습니다. 그 술을 마시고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그 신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촛대에 있는 왕궁 석고 벽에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 손가락의 끝이 글을 쓰는 것을 보는데 이런 그가 이제 놀랬겠지요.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놀랬습니다. 그 이후로 성경에는 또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면 그 후에 그 벨사살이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성경에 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더니 그의 마음은 들짐승처럼 되었고 들나귀와 함께 살았고 소처럼 풀을 뜯었고 몸은 하늘이 내리는 이슬로 젖었다. 그때서야 비로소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는 줄을 깨닫게 되었다. 다니엘서 5장 2절 또 21절 이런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 은그릇을 가지고 그런 자들이 술을 마셨다. 응? 그 결국에 그들이 징계를 받은 거죠. 거룩한 것을 훼손하고 모독했을 때 하나님의 금그릇, 순수한 그릇 아닙니까? 은그릇, 진리의 그릇 아닙니까? 여기에다가 술을 거기다 부어 마셨다고 하는 것은 정말 이 바빌로니아에 살고 있는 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거룩이 모독이 된 겁니다. 진리의 모독입니다. 진리의 모독입니다. 술을 거기다가 이렇게 마신다고 하는 것은, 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진리의 왜곡이죠. 왜곡이죠. 왜곡. 그리고 그들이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 돌로 만든 신을 찬양했다. 이게 뭘까요? 우상숭배 아닙니까? 탐심은 곧 우상숭배라 그랬지요. 자기가 만든 우상숭배, 자기 중심적이고.
정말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거죠. 자기가 만든 그 사상과 세속의 원리에 따라서 그것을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거죠. 자기 사랑에 빠진 겁니다. 탐심에 빠져버린 겁니다. 그러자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다가 어떤 글을 썼는가 하면 메네메네 데겔 바르신, 이 나라가 분리가 된다. 진리를 모독하더니 결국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게 된 겁니다. 분리가 된 겁니다. 분리가 된 겁니다. 죽음이죠. 그래서 사람 사는 세상으로부터 쫓겨나서 들짐승처럼 되었고 처소는 들나귀와 함께 있었다. 지옥의 운명입니다. 진리와 격리돼서 지옥의 운명에 빠진, 거짓에 빠진 자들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은 우리에게 일상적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반대되는 게 우상이죠. 우상이라는 것은 자기 사랑이요, 세속적인 사랑이요, 자기 만족이요, 자기 욕심이요, 탐욕입니다. 과거에는 그런 것으로 이렇게 이제 하나의 형체를 만들어서 절을 했다고 하면 지금은 보이지 않게 재물과 돈과 쾌락과 술과 도박과 이런 것에 빠지는 것이 또 하나의 우상숭배와 같습니다. 이건 다 자기 만족적인 것들입니다. 오늘날 동성애, 이거 다 자기 만족적인 겁니다. 인간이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들입니다. 오늘 기본적으로 최소한 철의 상태만이라도 기본적인 자연성이지만은 그래도 윤리와 도덕만큼이라도 유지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은 우상에서 자기 만족에서 벗어나서 스스로를 보호하고 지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런 유익이 없는 우상을 만들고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드는 자가 누구냐? 철공은 힘센 팔로 연장을 벌이고 숯불로 달구어 매로 쳐서 모양을 만든다. 이렇게 하고 나면 별수 없이 시장하여 힘이 빠진다. 물을 마시지 않으면 갈증으로 지친다. 이사야 44장 10절입니다. 우상을 만든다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의 삶의 원리를 갖는다 그런 뜻이죠. 주님의 진리를 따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사랑하는 교리를 만들었다 이거죠. 결국에 쇠를 숯불로 가공했다. 이것은 숯불로 가공했다는 것은, 숯불이라고 하는 것은, 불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나쁜 의미로 쓰여집니다. 원래는 사랑인데 여기서는 미움이고 악이죠. 악, 악. 선을 뜻하는 게 아니라 악이죠. 악의 불길로 막 철을 가공해 버렸으니까 도덕과 윤리를 악이라는 불길이 다 하니까 그 속에 이제 지옥불이죠. 숯불은 지옥불로 막 달구어내서 자기 나름의 그 거짓된 사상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거짓을 만들어냅니다. 결국에 그것을 만드는 철공은 힘센 팔로 만들었다 이 말은 자기 힘으로 해봤지만 결국에는 힘이 빠져서 갈증으로 지친다. 갈증은 왜 지치는 거 하면, 갈증인 거 하면 진리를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진리의 물을 마셔야 갈증이 해소되는 것처럼 물이 진리거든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는 갈증으로, 그리고 배고파서 지친다. 이건 결국에 완전히 메마른 상태, 타락한 상태, 모든 것이 떨어진 상태, 탕진한 상태. 이게 탕자의 비유와 같지 않나요? 탕자의 비유와 너무나 흡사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